저 입법, 입법국에서 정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. 입법 정책적인 문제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 위자료위원회의 뭐 규모랄까 성격을 양형위원회처럼 해야 되는 것인지 그런 좀 구체적인 고민 같은 것들이 좀 있어야 되겠다는 정도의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저는 이 위자료위원회는 저는 이 입법 취지에는 적극 공감합니다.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가사소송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들쭉날쭉이에요. 그래서 제가 뭐 국감할 때마다 가정법원에 위자료 산정에 대한 데이터가 있으면 달라고 하는데 그게 없습니다. 최근에 그 최태원 회장의 그 위자 그 이 재산 그 이혼 소송에서 위자료 일억이에요. 근데 일억이라는 거는 최태원 회장에게는 껌값입니다. 이게 누구에게는 일억이 어마어마한 평생 못 만질 돈이지만 이런 그 재력가들에게는 특히나 파탄의 원인이 지금 원고 저 이 그 최태원 회장에게 있는 상태 아니에요? 근데 여기에서 일억 원의 그 이 재산 분할은 재산 분할이라고 치더라도 위자료라는 것이 너무 이제 공감대가 떨어진다. 이런 면에서 다양한 위, 위자료가 있죠. 그리고 저는 뭐 사망사고의 경우에도 제가 판사 시대에 오천만 원이었어요. 그 너무 그거는 형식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뭐 사망에 대한 위자료, 그리고 뭐 이혼에서의 귀책 사유에 있는 배우자의 위자료, 이런 거는 어떻게 좀 대법원 차원에서 위원회를 만들어서 할 필요가 있다.
예.
그래서 저는 뭐 이게 굉장히 시의적절한 법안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행정처에서도 뭐 적극적인 의견 개진이나 추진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그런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